제가 운동이라는 게 뭔지 보여드릴게요, 여러분들.
이 앞에 문, 이 앞에 문이 있으니까 우선
계속 이래야 돼요, 저? 아, 알려주겠지. 컨트롤 어느 거 그거 입력하는지. 걔를 여기다 놓고 왼쪽 허벅지 중심에 감으라고? 왼쪽 허벅지에 안 들어가면 어떻게 하죠? 어디 허벅지? 왼쪽? 어디까지 차야 되지? 오케이, 섰다. 오케이. 안녕하세요. 소개할게요. 미브리씨입니다. 미브리씨는 올바른 자세의 시범을 보여준답니다. 미브리씨를 따라서 커서를 이 성공. 바로 그거예요. 당신에게 맞는 운동 부하를 정해야 하므로 몇 가지 질문을 하겠습니다. 당신의 성별을 알려주세요. 여성이요? 다음은 당신의 나이를 알려주세요. 저는요. 아, 어, 전혀 운동하지 않는 편. 어떤 강도의 피트니스를요? 느긋하게요?
송이 운동해서 더 이뻐지면 안 되는데 그래도 사랑해.
감사합니다. 제자리 조깅을 실시하는데요. 사일런트 모드가 뭔데? 다음.
발을 살짝 벌리고 똑바르게 서주세요. 무릎을 위아래로 가볍게 움직여주세요.
오케이. 제 허벅지예요?
오케이. 지금부터 다이내믹 스트레칭을 시작합니다. 삼, 이, 일, 시작! 무릎을 교대로 들어서 링콘에 터치해주세요. 링콘에 터치해주세요.
와, 이지하네요.
복사뼈가 위를 향하도록 무릎이 앞으로 많이 나오지 않도록 주의해주세요.
이거 런지잖아. <laughs> 아, 나 런지 제일 못하는데.
트레이닝입니다.
아, 허벅지 아파, 씨.
마무리는
팔 아파. 아, 감사합니다.
수고했습니다.
아, 이제 떠나요? 저 물 좀 마실게요. 오프닝 뮤비 약 오 분. 제가 쉴 타임이군요. 제가 쉴 타임이군요. 아! 아! 다음 회라고 눌렀어요, 씨! 아니, 왜 다음 회가 주황색이에요? 아, 스킵했지! <laughs> 제가 운동이라는 게 뭔지 보여드릴게요, 여러분들.
이 앞에 문, 이 앞에 문이 있으니까 우선
계속 이래야 돼요, 저? 달리지 않아도 달리는 것 같은데요?
원래대로 되돌릴 수 있어. 오, 문이 보이기 시작한다.
Nice, yes! <laughs> 이용. 동전을 꼭 먹어야 돼요?
골인! 빅토리 포즈로 이제까지 한 운동을 점수로 바꾸자.
빅토리 포즈가 뭐죠?
엉덩이를 낮춰서 스쿼트 파워를 모으고
왜? 어?
에? 아니 이거 주저앉아도 안 되잖아. 저 지금 이게 내려갈 대로 많이 내려간, 어? 이게 인식이 안 되나 지금? 아,
전신을 길게 늘려봐.
링콘을 앞으로 해야 되네요. 저 이미 좀 지쳤거든요. 그래도 잠시 쉴 타임이 있는 거야 지금. 물을 좀만 더 마실게요. 얼굴 이미 시뻘게. 올인하자. 어.
음.
좋아 좋아. 뭔데?
드래고가 만들어낸 몬스터는 피트 배틀이 아니면 공격할 수 없어.
아, 무슨 피트 배틀이에요. 적을 쓰러뜨리자.
스킬을 선택해서 공격해.
스쿼트 절대 안 해. 무릎 당기기 안 해. 의자 자세 안 해. 아, <laughs> 다 하기 싫어. 아, <laughs> 없어. 의자.
의자 자세!
어떻게 해야 돼? 발은 평평하게 엉덩이를 낮춘다.
그 자리로 어깨에 지나치게 힘을 주지 않도록 해. 최고였어! 복근 가드!
뭐죠?
팔이 아닌 복부에 힘을 줘.
완전 개꿀이잖아 이거.
자, 스킬을 선택해.
아! 아, 이거 다 해야 돼요 설마? 너로 정했다.
만세 푸시! 복부에 힘을 주면서 조여줘. 좋아, 좋아! 나이스! 마지막 한 번! 오케이!
쉽네. 아, 쉽네요.
근
야, 꼬리.
잘했어!
생각하셨습니다.
여러분 보이세요? 정말 강한 운동. 운동 강도가 너무 세요 지금 저한테. 내가 잘 안 해. 어.
그냥 대지킹 인성이 강도임.
죽음 당해보실래요? 아, 농담입니다. 보스전인가요?
예.
보여드릴게요. 쉽게 깨는 거. 나 또 보스전의 강자 아니겠습니까?
드래고 녀석, 어느 틈에 이런 긴 계단을.
하! 하! 하!
거의 다 왔네.
예식 자세랑 똑같은데요? 푸시업을 몇 개나 하시는 거죠? 십 점 만점에 십 점이요. 만세 푸시할게요.
만세 푸시! 숨을 내쉬면서 링컨을 조이자. 마지막 한 번! 오케이! 잘 해냈어!
패스.
복근 가드!
복근 카드. 베스트.
뺏기고 돈이나 상납했을 창주제의 개매서 나 힘들게 하네.
피곤하지는 않아?
스쿼트 해볼까?
스쿼트! 발끝이 안으로 들어가지 않도록 주의하자. 마지막 한 번! 좋았어! 좋아, 계속 그대로!
쉬운데? 아니 내가 앉아서 무릎 당기기 하면 님들이 안 보이잖아요.
쉽게 찌지 않는 몸 만들기에 도움이 돼.
이거 하라고?
조심해!
바닥에 앉아 다리를 뻗는다. 야이!
딱딱한 바닥에서 하면 허리에 좋지 않아.
야! 야이!
좋아!
아!
아!
잘 해냈어.
아, 포즈 타임!
남았어. 조심해.
<laughs> 아!
턱이 위로 들리지 않도록
죽어라! 이겼다! 어, 얼굴 시뻘겁니다. 죄송한데 운동하는 걸 보시라고요. 제 팔이 짧고 다리가 짧은 걸 보라는 게 아니라요. 팔인 건 아니고요. 그냥 말씀드린 거예요. 어찌됐든 제가 보스를 잡지 않았어요.
백오십오 꼬마뚱이 커요 사랑해.
감사합니다. 또 출발합시다. 달려!
할 수 있어.
우후! 수학! 수학! 죽어라! 죽어라! 개!
나가라! 복근 카드!
하! 아, 방종 때 챙겨가라. 지금 누르면 안 될까요? <laughs> 예. 아, 오십 시간이야? 오십 분이 아니라? 가자! 더 빨리! 더 빨리! 더 빨리! 아, 아, 무슨 소리 하시는 거예요? 저 링피트 여기까지 할게요. 아, 절대 빤스런이 아니고요. 그 가죽이 벗겨져가지고 가죽이 사라져가요. 아니면 캠을 꺼도 되고. 캠 끄면 입으로 운동한다는 게 무슨 말이야. 잠깐 가면 좀 벗을게요. 더 이상 벗겨져서 안 돼. 아이고, 오늘 빨아야겠는데 또. 와, 이것만 없어도 할만하죠. 이지하죠. 그동안 꾹꾹이 내세워서 방송한 거 감사함 느껴지죠? 나 상여자 대지킹 이렇게 잠깐 운동한 거 가지고 휴방하지 않습니다. 다음날. 여러분 죄송해요. 저 오늘 쉬어야 될 것 같아요. <laughs>
벌크업 하시는 거 보러 왔는데 벌써 끝이신가요?
아니요, 캠 끄고 하려고요. 뒤에 있는 그 투구만 벗었어도 소리가 더 잘 들린다.
어?
보물상자 있다고요?
야하!
근데요? 체크하고 싶지 않은데요? 아, 나도 모르고 꺼버렸다. 아, 더 하고 싶었는데 아쉽네요. 오늘 여기까지밖에 못하겠네. 어, 어떡하면 좋을까? 어.